그 시운전을 돌아보고 괜찮나 와보세요. 약을 조금 더 보충해야 되니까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느낌을 보시고. 예. 어, 스톱! 자, 출발. 네. 자, 이제 마티즈 차량이 나갔고요. 요거 아반떼는 이제 그 쇼바, 쇼바 교환하려고 하거든요. 쇼바, 쇼바 교환하려고 하는 차를 또 대려면, 음, 손이 깨끗해야 되는 게 필수죠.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핸들 만지면 안 되니까 요렇게 아주 아주 뽀송뽀송한 손으로 이제 짜고요. 자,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자, 아, 차들이 연달아 막 달려갈 때는요, 아주
뿐만 아니라 군인이 아닌데 군복을 유니폼을 착용을 했을 때도 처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유사 군복이나 군인으로의 참가가 필수화돼 있는 재래시장이나 온라인 판매자들, 그리고 소위 밀박이라고 불리는 밀리터리 덕후들은 일상인데요. 현재는 이런 판결을 두고 군이 아닌 자가 유사군복을 입고 군인을 사칭해서 군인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실추시키는 건 국가안전보장상의 부작용으로 이어진다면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유사군복의 착용 금지뿐만 아니라 판매 목적의 소지까지 금지하는 게 불가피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 또
더불어서 군 당국은 앞으로 군장복이 디자인을 도용하는 민간업체들에 대해서도
불을 켜야겠어요. 불을 켜서 또 이제 일을 할 준비를 하고.
자, 이렇게.
많았고요. 그리고 해병 군인은 어떡하지?
아,
태극기 집회는 어떡하지? 라면서 돈 없는 사람들 걱정이 많았습니다. 또한 밀리터리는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데 군 상점이나 밀리터리 디자인으로 먹고 살던 업자들, 직원들 힘들어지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라면서 이 사실 군용품 만들던 업체나 유일업자들이 너무 가혹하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직장인의 경조사비에 대한 소식이 있네요.
네, 직장인들의 경조사비 실망한 정도다 이런 뉴스를 누리꾼들이 많이 봤습니다.
배터리 충전은 지금 완료됐고요. 아, 이제 빨리
구인구직 플랫폼인 사람인이 직장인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한 결과인데요. 인맥관리를 위해서 꼭 해야 하는 걸로 칠십사 점 팔 퍼센트가 경조사 참석을 꼽았고요. 이 중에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경조사 참석에 부담을 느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이유로는 경조사 부담이 칠십구 점 육 퍼센트로 단연 일 위였고요.
지금 왜 나가냐면 밖에서 누가 말다툼 하는데 쳐다보면 그 사람이 민망해서 더 화날 수 있어서 저는 그냥 피해 있는 거예요.
사실 다들 느끼시겠지만 경조사비는 현금으로만 준비를 해야 돼서 돈이 대견 함부로 지불할 수가 없잖아요.
다른
그래서 굉장히 부담으로 느껴지실 텐데 게다가 요즘 겨울철이어서 치라고
사람들끼리 이렇게 말씀 나누는데 쳐다볼 수도 없어가지고 그냥 조용히.
한꺼번에 몰리면 부담스럽고 누리꾼들 반응.
사실 나가는 돈 마음 비우세요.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뭐 국민 받을 생각 있으면 되는 거고 난 이 사람한테 안 줘도 된다 안 되면
지금, 지금 저 다른 분끼리 싸우는데 쳐다보면 동네 사람이라도 미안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아, 고객님, 저 돌아오는 영상에서 어떻게 되는가 한번 확인할 거예요. 아, 지금 고객님 돌아왔네요. 차가 어떻게 되나. 예, 어때요? 예. 차 부드럽고 상태 좋아요?
네네네.
그러면 돈 들여간 게 아깝지 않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럼 본네트만 한번 안에서 당겨주세요. 예. 예. 나중에 이제 더 좋아지려면요, 이건 이제 묻었던 거라 마르는 거고요.
네네. 네네.
더 좋아지려면 이제 머플러, 나중에 이제 필요하면 머플러만 한번 갈아주면 아무 소리도 안 날 거예요.
네네. 아, 네네. 아, 싫어.
예.
나는 내 아들을 방탄 콘서트나 같이 가야지 롤롤 하면서요. 케이크러브 보고 뒤늦게 입덕한 남지민이가 여친보다 지민이가 더 사랑스러워요. 남자는 지민이라는
자, 그리고 제가 어저께 아, 여기 있네요. 그 여러분들한테 그 부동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부동액은 이제 겨울에 넣는 걸로 알지만 여름에 더 많이 넣어줘야 돼요. 여름에 많이 넣어줘야 그 엔진이 과열이 안 되고, 그 똑같은 물과 부동액이 있다면 아무리 뜨거워도 부동액은 잘 안 끓는데 열이 안 받는데, 얼지도 않지만 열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안 받게 뜨거운 엔진을 식혀주는 데는 원액을 넣어줘야 된다. 그거 꼭 잊-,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 영상을 다시 또 저 산타페 쪽으로 이제 가서 주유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